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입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신다면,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밝혀주고 싶으시다면 해외에 나와 계시더라도 여러분의 관심으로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Jin 입니다. 제가 말레이시아에서 살다 보니까 가끔 주 말레이시아 대한민국 대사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는데요. 며칠 전에 공지사항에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재외선거 온라인 부재자 신고 삼 분이면 가능합니다. 아, 요런 자극적인 제목의 공지사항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에 있는 건 다 알고 계시죠? 저도 투표를 어떻게 해야 하나 좀 고민을 했었는데요. 한국을 가야 하나 뭐 이런 <laughs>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이렇게 국외 부재자 신고를 하면 체류하고 있는 나라의 공관, 그러니까 대사관 같은 데서 투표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외 부재자 신고를 단 삼 분이면 할 수 있다니까 안 할 이유가 없겠죠. 네, 그래서 좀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투표 장소는 말레이시아 대사관, 그리고 국외 부재자 신고는 이월 십오일까지 하셔야 됩니다. 뭐 하는 방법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다고 설명을 아주 잘 해놓으셨네요. 네, 그래서 제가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아이고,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에 보니까 재외투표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뭐 이런 인포그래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투표, 투표 장소는 공관에 설치, 그러니까 대사관에 설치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요 국외에 체류하는 대한민국 국민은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재외선거인, 국외부재자 이렇게 구분이 되고요. 뭐 말레이시아는 뭐 영, 영주권 제도가 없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이 다 국외 부재자에 해당되실 것 같습니다. 투표 장소에 가시면 신분증 제시하시고 본인 확인하고 뭐 투표용지를 받아서 기표소에서 기표하고, 그리고 뭐 우리나라에서 투표할 때랑 좀 다른 점이 여기인 것 같은데요. 기표소에서 나와서 회송용 봉-, 봉투에 넣고 봉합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투표함에 회송용 봉투를 넣고 나가면 된다고 하네요. 뭐 어려울 것 없고 아주 간단합니다. 신분증 꼭 가져오셔야 한다고 되어 있네요. 네, 그러면 한번 실제 신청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국외부재자 신청 페이지인데요. 재외선거인과 국외부재자, 뭐 자신이 해당하는 곳에 맞게 신청을 해야 되겠죠. 재외선거인이란 주민등록이 한국에 되어 있지 않으면서 해외에 체류하는 사람, 그러니까 영주권 같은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해당되는 거고요.
국외 부재자란 주민등록이 대한민국이 되어 있고 여러가지 이유로 투표일에 해외에 있는 사람이 해당되는 것입니다. 뭐 말레이시아에 지금 계시는 많은 분들처럼 뭐 아이들 때문에 나와 계시는 분, 그리고 일 때문에 나와 계시는 분, 뭐 마침 여행기간이 그때 잡혀 있는 분도 있으시겠죠. 여행을 하시는 중에도 국외 부재자 신청을 하고 투표를 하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말레이시아는 영주권 제도가 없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 분들이 주민등록은 대한민국에 되어 있고, 그러니까 국외 부재자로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외 부재자 신고하기 누르시면 네, 전자우편 유효성 검증을 먼저 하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입력하고 네, 숫자 그래서 검증하기 누르시면 이메일이 발송되었습니다. 나오네요. 네, 메일함에 전자우편 유효성 검증 어, 이렇게 바로 오네요. 그래서 전자우편 주소 인증하기 눌러주시면 네, 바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부터는 아, 네. 아, 이건 개인정보를 입력하는 거네요. 네, 이건 뭐 입력을 해보겠지만, 네, 이건 입력을 해보겠지만 영상으로 <laughs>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여기 내용만 쭈르륵 입력하고 국외부재자 신고 완료를 누르시면 바로 신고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삼 분 안에 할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국외부재자 신고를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해외에 나와 계시더라도 꼭, 꼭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상 말레이시아 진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Malaysia Jin 채널을 구독하시면 해외 이주 이민 이야기와 말레이시아 생활 이야기를 빠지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은 공짜입니다. 그리고 우리마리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시면 생생한 말레이시아 생활 정보와 사람 냄새 진하게 나는 이야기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